일단 경기 기록지를 보시면은요, 일단 가장 이게 그 하이라이트 된 부분이 있어요. 날짜 및 시간, 출연자 스케줄, 동선 보호를 위해서 비공개 처리합니다. 저는 이게 맞다고 봅니다. 이거 공개하면은 가가지고 또 그냥 행패 놓는 사람이 있고 촬영하기, 여러분 우리가 보기에 촬영을 하기가 어려울 수가 있어요. 보시고, 자, SBS 경기 기록지고요. 대회명 SBS 골때리는 그녀들, 장소 안산, 경기 번호는 없고요. 주심, 그 이름도 유명한 오현정 심판입니다. 그리고 부심은 김지희 심판이고요. 액셔니스타 감독 배지훈, 발라드림 감독 김태영 감독, 양팀 감독이 이 경기 기록지에 사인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경기 기록에 승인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기록지 김진희입니다. 김진희는 경기 감독관 겸 경기 기록 두 개 다 하고 계시는 분이고요. 그리고 구장 형태는 인조고요. 관중수는 제로명이 다 선수들만 있으니까 관중이라고 카운팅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액셔니스타 같은 경우 상의는 주황이고 하의는 검정이면서 스타킹은 주황이다. 고요. 그리고 발라드림은 상의는 민트, 그리고 하의는 검정, 그리고 스타킹은 파랑 색입니다. 예, 오해 안 하겠습니다. 김소희님 하고 찬공유님, 제가 이해 안 했어요. 제가 아까 잘못 읽었어요. 그리고 액셔니스타 선수도 이렇게 쭉 나와 있어요. 포지션별로. 근데 이 포지션은 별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 어쨌든 후보 명단을 이렇게 해서 이채영 선수 250번이네. 250번이. 그리고 여기에 후보가 이제 벤치 시작하는 선수 알리 있고요. 어제 경기는 승부 차이가 없었습니다. 승부 차이가 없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득점한 선수들 이렇게 나오는데 옆에 가운데 보면은 OG라고 써 있어요. OG가 무슨 뜻이냐? Own goal입니다. Own goal. 자책골을 갖다가 own goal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시간대별로 이렇게 보면 전반 4분의 1득점을 했어요. 발라드림이 이제 최윤영의 own goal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게 경서가 찬 골이, 경서가 찬 슛이 kick-in이 최윤영 선수의 손가락을 맞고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게 간접 프리킥이에요. 간접 프리킥은 누군가, 그게 바로 누군가의 터치가 있어야 돼요. 누가 한 명에 더 터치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터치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그때 최윤영 선수가 손에 안 닿다, 손에 살짝 닿고 들어갔죠. 안 닿다 라고 하면은 예, 득점으로 인정이 안 됐는데 최윤 선수의 손이 닿기 때문에 자책골로 VAR로 통해서 자책골로 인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전반에 1대0으로 끝났어요. 전반에 1대0으로 끝나고 이제 후반으로 이제 들어갑니다. 근데 후반 시작하자마자 이번에는 정혜인의 킥인 골을 민서의 손가락이 살짝 닿았어요. 이 역시 킥인은 간접 프리킥이기 때문에 누군가의 터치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 터치를 누가 했냐? 민서의 터치를 했어요. 그래서 own goal이에요. 그래서 액셔니스타의 득점자 이름에 민서가 들어간 거예요. 가로치고 own goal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후반 1분에 들어갔고요. 그 다음 골이 경서 선수가 그 다음 골이 경서 선수가 페널티킥을 찼죠. 이게 그 코너킥 상황에서 이혜정 선수가 넘어졌어요. 넘어지면서 코너킥 골이 이혜정 선수의 팔이 닿았어요. 팔이 닿으면서 그럴 경우에 페널티 라인 안에서는 무조건 고의든 아니든 간에, 고의든 고의성이 있든 없든 간에 페널티킥에 선언이 됩니다. 페널티 라인 안에 손이 닿으면. 그래서 페널티킥 선언이 돼서 경서가 페널티킥으로 득점을 했어요. 후반 5분에. 이러면서 2대1로 앞서갑니다. 근데 바로 1분 후에 신입 선수 문지인 선수가 찬 공이 정확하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여기서 다른 게 골대 안으로 차지도 않았는데 그게 서기 선수의 얼굴에 맞고 방향이 크게 꺾여가지고 골에 들어갔습니다. 골에 들어가가지고 2대2가 됐습니다. 그리고 후반 8분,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종료 직전에 골 많이 나온다고. 8, 9, 10분, 특히 후반 8, 9, 10분에 골이 제일 많이 나옵니다. 이때 이혜정 선수가 우당탕 득점을 하게 됩니다. 계속 헤더 골만 3골 했다. 이번엔 발로 골 넣었습니다. 그래서 후반에만 4골이 나옵니다. 그래서 최종 승부는 3대2로 액셔니스타가 승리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경고도 없고 퇴장도 없고 양팀 모두 이러한 경기를 펼쳤습니다. 예, 지금까지 여러분들하고 제가 함께 경기 기록지를 살펴봤습니다. 이 시간에 방송 키고 적이 있었는데 오늘 한번 이 시간에도 한번 켜봤어요. 어쨌든 여러분들하고 즐거운 대화 좋았습니다. 여러분들 고맙고요. 다음 영상에 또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제가 갑자기 조회수가 떨어져서 왜 이렇게 조회수가 떨어지냐 했더니 노출수가 확 떨어졌어요. 노출은 제가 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게 딱히 없으니까 하던 대로 계속 하고 있는데 왜 이런 일이 발생했는지 모르겠지만 지난 주말서부터 이상한 조짐이 보이니까 여러분들 제 영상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그럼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다음에 봐요. 바로 나가지 마시고 광고 보세요. <laughs> 예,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